우여곡절 끝에 출범한 주호영 비대위가 비대위원 구성을 두고 시작부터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주호영 비대위가 당연직 3명과 지명직 6명 등 총 9명의 비대위원을 선임하며 공식 출범했습니다. 지난달 31일 지도부가 해체된 지 16일 만입니다. 주호영 비대위원장은 비대위원 전원과 함께 90도로 고개를 숙여 당원과 국민에게 사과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경애,
이준석 전 대표의 연이은 대통령과 당에 대한 공격을 의식한 듯 화합과 단결도 강조했습니다.
당원 여러분께 호소드리겠습니다. 뭉쳐야 합니다. 분열한 조직은 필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전체적으로 이 주호영 비대위가 뭐를 하는 비대위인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비대위 자체가 무슨 크게 뭐 할 일이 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난 처음서부터 비대위를 만들 게 아니라 전당대회 준비위원회를 만들어서 빨리 전당대회를 해서 정상적인 체제를 갖다 갖추는 것이 가장 선결과제라고 생각하는데, 왜 비대위 체제로 갔는지 자체에 대해서 제가 좀 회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비대위 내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 자체는 별로 큰 의미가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준석 대표가 징계를 받고 당원권 정지가 됐지만 비상 상황이 아니니까 원내대표가 직무대행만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그 내부 총질 문자가 까지면서 갑자기 비대위로 간 거니까 이준석 대표가 하는 말은 아니 자기가 거기에 관여한 게 없는데 왜 갑자기 대표 쫓아내고 비대위를 출범시키냐 하는 건데,
네.
이준석 전 대표는 법원에 직접 출석해 비대위 전환 절차에 하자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당내 민주주의가 훼손된 부분에 대해 가지고 재판장님께 드릴 수 있는 말씀을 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퇴를 선언한 최고위원들이 최고위원회에 출석해 비대위 출범을 의결한 건 심각한 하자라는 겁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측은 사표가 수리되지 않은 상태로 의결이 진행돼 법적 문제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인용될 경우 여권 지도체제에 큰 혼란이 오게 되고 기각되면 이 전 대표의 큰 정치적 타격이 예상됩니다.
지금은 뭔가 국면을 전환할 만한 큰 카드가 필요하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거든요. 진짜 완전히 개각을 대규모로 한다든지 대통령실 인적 구성을 싹 바꾼다든지 뭔가 지금까지 잘못한 거를 완전히 바꾼다는 게 필요한데, 내각도 그대로고 대통령도 그대로고 인적 쇄신 나오면 대통령께서는 뭐 지지율 의식해서 그런 거 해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엉뚱하게 당만 지금 비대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 당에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 거죠.
대통령하고 오랫동안 알던 검찰 수사관 출신 인사가 비대위에 들어갔다 논란이 있기는 한데 저도 뭐 큰 의미가 있다고는 생각은 안 하고 다만 어쨌든 지금이 정말 위기라고 생각한다면 조그만 구설수도 좀 없게 총력전을 펴야 되는데 왜 그런 또 논란을 일으켰을까 하는 안타까움은 있습니다.
딴 건 다 몰라도 저는 여기서 딱 하나만 봐요. 권성동 원내대표가 재신임 받았잖아요. 그다음 당연직으로 들어갔잖아요.
네.
그럼 끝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비대위가 이제 뭘 할 수 있느냐에 대해 두 가지 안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바로 뭐냐면 전당대회를 갖다 바로 준비하는 이런 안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좀 시간을 갖고 그다음 혁신형 비대위를 만들자. 주호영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는 후자의 견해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에요. <laughs> 뭘 하는 비대위인지 자체가 좀 불분명한 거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권성동 이분이 딱 들어왔어요. 이분이 어떤 분입니까? 원내대표인데 예를 들어가지고 뭐 여가부 폐지 뭐 얘기를 한다든지, 그다음에 여가부의 어떤 특정 사업에 대해서 시비를 걸어요. 그러니까 바로 사업이 뒤집어지고, 그러니까 총리야 총리. 그러니까 이런 분이 비대위에 딱 앉아있으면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딱 이 한 분 재신임한 거, 그게 좀 쇼킹이었거든요. 아니 비상 상황이라 원내대표 물러나야지. 안 물러나요.
저도 이제 정치인이라고 하지만 아쉬운 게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각자 좀 의견을 강하게 내고 치고 나가야 되거든요.
네.
설령 틀리더라도 논쟁도 하고 해야 되는데 주호영 비대위원장 입장에서 뭐 당장 전당대회를 하지 않고 이거를 정기국회 끝날 때까지 가서 뭔가 혁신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나는 비대위가 상당 기간 가야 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얘기하는 거를 보면 절대 다수가 그래야 된다고 한다 하고 이제 말하면 여론에 따라가는 식으로. 그리고 저 권성동 원내대표가 비대위에 들어가느냐 마느냐, 원내대표 자리를 유지하느냐 마느냐를 놓고도 참 설왕설래가 많았는데 결국 의원총회에서 투표해가지고 다수 의지대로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위기 상황에서 다들 눈치 보고 목소리를 못 내니까 보수가 그 활력이 없는 거죠.
그 천하람 변호사가 기고를 한 거를 봤는데 기성 정치인과 지금 2030 세대의 가장 큰 차이가 자유라는 개념 자체가 다르다. 기성 정치인은 이제 자유를 반공의 반대 개념으로 보고 2030 세대는 어떤 조직의 논리와 반대되는 개인의 자유를 우선시하는 그런 자유의 개념이다.
그걸 보니까 이준석 사태가 조금 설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30은 잘못된 거는 대통령이나 당대표한테도 얘기할 수 있어. 그게 뭐가 문제야? 라고 얘기를 하고 기성 정치인들은 아니 어떻게 대통령한테 감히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뭐 예를 들면 김병민 의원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진 찍고 싶은 사람 말씀해 주세요라고 빨간 티를 입고 이준석 대표가 여기저기 왔다 갔다 보낼 때 옆에 있는 참모들은 피눈물을 흘렸다 얘기를 해요. 그게 왜 피눈물을 흘릴 일이지? 아니 우리 대통령 후보를 어떻게 저렇게 젊은 애가 왔다 갔다 시킬 수가 있어. 이런 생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참고적으로 저는 2030 세대긴 합니다만. <laughs>
이거 뭐 4451입니까? 4451 <laughs> 개헌 같은 것 같은데?
아니 그런데 무슨
아니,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문제가 뭐냐면 시대가 엄청나게 바뀌어서 지금 우리가 20세기가 지나서 21세기에 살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 정당 내에서 대통령에 대해서 일정한 소위 반론을 제기한다는 자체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은 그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예.
아무리 대통령이 뭐를 결정한다고 해서 그것도 논리에 맞지 않으면은 거기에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것이 그거를 봉쇄해 볼 것 같으면 정당이 그게 유기적으로 움직여질 수가 없어요. 과거에 자유하면은 뭐 공산주의에 반대하는 게 자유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낡은 사고방식 가지고는 지금 현재 국민을 다스릴 수가 없다고. 자기네들이 대표로 출마하겠다고 지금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 얘기한 사람들이 한 서너 명 되잖아요.
네, 뭐 김기현,
김기현 대표에다가 안철수 지금 의원에다가 나경원 뭐 등등 이런 사람들이 지금 출마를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그 사람들을 다 경험을 해봤습니다만은 그 사람들이 당대표를 하면은 무엇을 지향하려고 당대표가 되느니 이것이 뚜렷하게 보이질 않아요.
나경원. 자기 당대표 뭐 혹시 적합하다고 보이는 분이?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여러 가지 평가가 있긴 하지만 지난번 전당대회 때 대구에 가서 탄핵의 강을 건너야 된다. 그러니까 그때 나머지 사람들은 대구에 가서 아유 박근혜 대통령 뭐 안 되셨고 죄송하고 이런 모습을 보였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거를 겪었으면 이번에 대표에 나가실 분들은 내가 지금까지 뭐 3선 의원, 5선 의원 지냈으니까 이제 당대표도 한번 해야 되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누가 돼도 바뀌지 않고 이준석 대표가 됐던 것도 심지어 보수 지지층들도 이준석 대표 찍었거든요. 이게 변화에 대한 분명히 갈증이 있기 때문에 그걸 노려서 가는 분이 되실 거고 그런 분이 좀 나오길 바랍니다.
네.